경험만이 자산이다. 애드센스 팜을 운영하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애드센스를 해보신 분들은 뭐 많이 됐든 적게 됐든 뭐 영 점 일 달러가 됐든 백 달러가 됐든 이 돈 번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데 왜 대부분 중간에 포기할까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죠. 무슨 주제로 글을 써야 되는지, 뭐 어떤 글을 써야 돈이 되는지, 글을 몇 개인데 백 달러가 되는지, 도대체 얼마나 해야 일 백 달러, 뭐 하루 십삼만 원을 벌 수 있는지. 어, 저도 이런 고민을 많이 해봤고, 실제로 제가 오 년 정도 이제 됐잖아요. 그러면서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잘 된 사람들도 많았는데 어떤 점들이 좀 달아, 달랐는지 뭐 여러 가지 질문에 한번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이, 저도 유, 이걸 시작하게 된 게 이 리뷰요정 리남님이라는 유튜브를 보고 시작했습니다. 이분이 이걸 한 지가 딱 한 육 년 전 이천십구 년인데 저는 이분을 이천이십 년 출근길 유튜브를 보다가 알게 됐죠. 어, 이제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 리뷰요정 리남님이 아닌 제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유튜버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이때 되게 충격을 받았어요. 이제 뭐 애드센스 블로그라는 걸로 월 삼백만 원을 번다는 그걸 본 것 같은데, 어, 노트북 하나로 진짜 돈을 벌 수 있구나 하고, 실제로 저분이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되게 핫했습니다. 그리고 저분 때문에 많이 입문하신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지금 뭐 클래스 백일, 뭐 탈잉, 뭐 다양한 이 강의 플랫폼이 있는데 여기서 대부분 무조건 오 위 안에 들어가는 게 이 애드센스 블로그에 대한 부업입니다. 그리고 뭐 유튜브든 인스타, 네이버 카페 어디를 가든 뭐 진짜 괜찮은 부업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언급됩니다. 그만큼 수요가 많고 실제로 돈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게 만약에 돈이 안 되는 거였다면은 지금 계속 순위권에 있진 않겠죠. 그리고 실제로 이걸로 뭐 수익 인증, 블로그로 차 바꾼 사람, 퇴사한 사람 이런 걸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입니다. 왜 이렇게 유행했고 지금도 인기인데 대부분 사람들이 왜 돈이 안 된다면서 중간에 포기할까라는 건데, 애드센스를 해보신 분들은 안 되지만, 아, 애드센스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돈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좀 돈이 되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또 돈이 되더라도 계속해서 좀 변화에 살아남아야 됩니다. 그리고 약간 이 시간이라는 현실적인 벽이 존재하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 시간에 탈락하죠. 근데 제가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 블로그를 돈을 벌려고 했는데 돈이 안 되면 당연히 재미가 없어요. 이게 또 돈이 안 되는 거를 보면은 사람들을 대부분 승인을 목표로 하더라고요. 근데 아시겠지만 승인은 정말 제가 하란 대로 해서 벌써 한 천 명 이상 승인이 됐거든요. 제가 무료로 알려드린 정보로만 해도. 승인 이후 돈 버는 게 더 어려워요. 그리고 처음 블로그를 하면은 뭐 보통 이런 기대들을 합니다. 뭐 한 달에 삼십만 원만 벌어도 좋겠다. 뭐 하루에 글 하나씩 쓰면 곧 쌓이겠지. 뭐 승인만 받으면 수익이 붙겠지. 근데 현실은 어떨까요? 어, 글은 쌓이는데 조회수는 없고 뭐 수익은 영 점 일 달러 이런 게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계속 되죠. 바로 여기서 사람들이 탈진하고 이건 내 길이 아니구나 하고 접습니다. 근데 어, 노력이 부족해서 포기한 게 아니라 저는 속도가 느려서 좀 무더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이제 블로그로 돈을 버는 사람들 보면은 뭐 사실 엄청 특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뭐 특별히 그리고 글을 잘 쓰냐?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한 가지를 지켰습니다. 오래 하면서 계속 발전하는 거죠. 애드센스는 좀 마라톤이란 개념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처음 삼 개월은 약간 워밍업, 육 개월은 약간 트랙 적응기, 그걸 넘기면 이제 어 구글에서 좀 트래픽을 주기 시작하죠. 뭐 구글이나 네이버, 사실 모든 게 그렇습니다. 내가 처음에 차렸는데 바로 손님이 많이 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 포기하시는 분들은 이제 처음부터 마라톤인데 백 미터로 뛰, 계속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차서 포기하는 겁니다. 마라톤인 걸 모르니까요. 블로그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쉽게 생각하면 좋은데, 어, 이 전쟁터라기보다는 그냥 시장입니다. 각자의 가게들이 모여있는 컨텐츠 시장. 그리고 이제 당신은 막 문을 연 신입 가게 주인입니다. 근데 이 시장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자리를 잡고 있던 단골 같은 맛집들이 있어요. 뭐 블로그 고수들, 뭐 수십 개 상위 노출을 점령한 고인물 블로그, 지식인에서 표정 찍는 사람들, 뭐 그리고 이 사람들은 뭐 이미 구글하는 상권 안에서 평판을 쌓았고, 뭐 구글도 그들의 존재를 잘 알고 있는 거죠. 말하자면은 뭐 구글은 이 오래된 가게들에게 뭐 이 집은 맛집이에요 라는 약간 푯말을 달아준 셈이죠. 근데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왔어요. 근데 뭔가 똑같은 메뉴, 똑같은 간판으로 가게를 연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누가 들어올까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많은 초보 블로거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정성 들여 좋은 글을 쓰면 알아봐 줄 거야 하면서 막 글 하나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리면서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세상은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죠. 좋은 글은 시장에 넘쳐나고 블로그 상위 노출 실력보다 입지의 문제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기존 고인물들이 이미 좋은 입지를 다 차지하고 있는 거죠. 뭐 네이버 웹사이트 탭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뭐 다음이라든지. 그러면 신입 가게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뭐 직접 손님을 데려와야 됩니다. 어, 시장 입구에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아도 좋고요. 뭐 에스엔에스에 홍보해도 좋고 지인들에게 알려줘 좋습니다. 그런 게 이제 외부 유입인데, 외부 유입을 선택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막 가게 연 사람들에게는 생존 수단인 겁니다. 기존 가게가 뭐 파는 메뉴들, 돈 안 된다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러니까 뭐 그것까지 하, 그렇게 따라 쓰는 분들은 그래도 저는 반은 좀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뭐 따라 만들어 보는 거는 좋아요. 근데 이제 그, 이, 그들은 이미 구글이라는 상권에서 신뢰도랑 경험치 기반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신이 똑같은 글, 똑같은 키워드로 접근해봤자 경쟁이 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필요한 전략이 처음에는 틈새 메뉴를 개발하는 거예요. 즉 검색량은 적지만 경쟁이 약한 이 그런 키워드를 집중 공략해보는 겁니다. 뭐 사람들은 자주 찾지는 않지만 필요할 때 반드시 검색하는 주제들, 그런 게 내 일상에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공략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저 작은 검색어, 적은 조회수라고 해서 우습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단골 손님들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초기에는 뭐 구글이나 네이버나 낼 걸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하루에 생기는 웹사이트만 거의 전 세계적으로 뭐 한 몇 천만 개, 일억만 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구글이랑 네이버가 우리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기다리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하지만 외부에서 꾸준히 유입이 생기고 글을 읽는 사람들이 오래 머무르고 또 다른 글을 보고 또 다시 찾아오다 보면은 어, 구글이나 네이버도 이 가게가 좀 괜찮은데 하면서 시선을 돌리고 상위 노출을 시켜주죠. 뭐 유튜브도 똑같습니다. 이 영상을 봤는데 되게 오래 봤어, 재밌어, 그러면은 계속 이렇게 알고리즘을 상위로 띄워주죠. 유튜브랑 구글이랑 알고리즘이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뭔가 이게 단순한 로봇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사용자 반응을 기준으로 평가하는 플랫폼이고 그렇기에 오래 살아남는 겁니다. 그래서 즉 손님이 많아지면 구글도 그 가게를 눈여겨보게 되는 구조입니다. 여러분이 구글이라고 생각해봐도 똑같을 겁니다. 막 여러분이 만약에 구글이나 여러분들이 어떤 상권을 운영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새로 오픈을 했는데 대충 장사해. 그럼 밀어줄까요? 당연히 안 밀어주겠죠. 근데 막 장사도 열심히 하고 맛도 좋은데 막 손님들이 몰려. 그럼 당연히 이제 메인 상권으로 올려주겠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애드센스 수익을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있죠, 당연히. 키워드 잘 잡고 외부 유입하는 겁니다. 글 잘 쓰는 건 이제 지피티가 나왔기 때문에 좀 당연한 전제입니다. 지금은 누구나 이 지피티를 통해서 어느 정도 글을 잘 쓰고, 어, 문제는 이 글을 누가 어떻게 보게 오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트래픽을 직접 끌어오는 사람만이 수익을 빠르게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구글 샌드박스 기간이라고 이렇게 불리는 게 있는데, 사실 저는 이거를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어, 노출이 안 된다라는 거를 뜻하는데, 그냥 이제 입지가 없는 초보 블로거들은 고인물 앞에서 노출 기회가 적은 것 뿐이지 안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시스템적 차별이 아니라 그냥 현실적인 구조입니다. 왜냐면 새로 생겼는데 신뢰가 없잖아요. 당연히 신뢰를 쌓아야 상위 노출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타파하기 위한 것들은 이제 고인물과 똑같이 경쟁하지 말고 틈새를 파고들거나 외부에서 트래픽을 끌어오는 것, 이것도 제가 유튜브로 계속 알려드리잖아요. 이게 진짜 제가 이거를 배우는데 어, 외부 유입만 배우는데도 거의 삼천만 원 이상은 쓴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제가 어, 틈틈이 제가 오픈할 수 있는 부분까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글이 아니라 좀 사용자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내가 이 글을 썼을 때 이 제목으로 들어왔을 때 어떤 내용을 주면 좋을까 인 겁니다. 어, 그래서 그냥 이거를 가게로 생각하시면 좀 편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게를 하나 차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처음부터 손님이 북적이진 않겠죠. 하지만 좋은 음식, 전략적인 위치, 그리고 초반 홍보가 함께 한다면은 그 어떤 고인물도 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저는 성공은 약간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직접 끌어오는 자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잘 되는 자영업들도 보면 그래요. 마케팅비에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유료 광고를 쓰라가 아니라 우리는 리스크 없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무료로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약 일, 이 주.
이러한 이런 초기의 팁들, 어떻게 해야 빠르게 수익을 올릴 수 있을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고정 댓글을 통해서 제가 어, 진행하는 이 무료 웨비나, 무료 강의나 아니면은 직접 써둔 무료 전자책을 보셔도 충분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이렇게 온라인 건물주를 간접 체험해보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오프라인 사업을 하거나 인생을 살거나 온라인으로 돈 버는 경험이 정말 많은 걸 바꾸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이 온라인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